음, 음. 안녕하세요, 차차티비입니다. 음, 오늘은 벌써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가지고 놀 장난감은 로봇도 아니고 피규어도 아니죠. 바로 무기예요. 임페리얼 소드! 임페리얼 소드. 여기 보면 영웅패들이 쫙 줄지어 있어요. 어!
아, 참사.
얘는 관우예요. 관우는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첫 번째 영웅패죠. 그 다음은 장비예요. 두 번째죠. 그 다음은 조운이에요. 조운은 세 번째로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는 황충이에요. 황충은 바로 네 번째예요. 그 다음에는 마초예요. 마초는 다섯 번째 영패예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영패 제갈량패예요. 자, 그럼 뜬금없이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가. 오, 잠깐만. 황충 영패 떨어졌다. 빡! 개봉 빡! 등장 밑이 어둡다. 자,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페리얼 소드! 자, 시원하게! <laughs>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오, 오, 우선 오 대 장군의 패가 들어있습니다. 임페리얼 영패죠. 자, 그 다음은 대박입니다. 임페리얼 소드! 이야, 이거 진짜, 이야, 이거 진짜 크네요. 임페리얼 소드가 큰 만큼, 오, 잠깐만. 오, 저 어때요? 멋있죠? 여기에다가, 오, 잠깐만. 켜졌어. 이게 웨이크업 모드인가봐요. 오, 켜지네요. 영패는 어떻게 장착하는 거죠? 그냥 이렇게 장착, 오, 된다, 된다. 제가 아직 레전드 튜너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빼?
건전지 두 개 넣어서 작동시킨다고 아까 그랬었죠?
왜? 근데 이거 왜, 근데 이거 어떻게 뺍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뺍니까? 임페리얼 패 어떻게 빼요? 왜? 건전지 두 개 넣어주세요. 여기 다른 영웅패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대 장군패가 넣어집니다. 왜? 여기에 관우패도 넣을 수 있는데, 오, 관우패를 넣으면 뿅! 그 다음은 장비패! 또 뿅 튀어나오네요. 그 다음은 황충패! 이러다니. 그 다음은 뭘 넣을까요? 역시 마초패지. 뻥! 그 다음에는 제갈량. 제갈량패를 한번 넣어볼게요. 뻥! 자, 그렇다면 임페리얼 소드 해볼게요. 차차만 건전지 두 개 넣어주세요.
네.
임페리얼 소드. 자, 잠깐만요. 어? 군신일체! 오, 떨리는데 왜 안 돼?
어, 왜 소리가 안 나지?
전원 버튼을 켜야 돼.
아, 전원 버튼 켜주세요.
왜?
<laughs> 아, 눈 떴대.
웃기다.
아.
다시 넣어볼게요.
으흠. 우와.
다시 넣어볼게요. 휴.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그 다음은 관우패를 넣어볼게요. 뭐 사운드 똑같을 것 같은데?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laughs> 그러네요.
웨이크업 모드. 오, 그 다음은 제갈량패를 넣어볼게요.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예상대로 말이 다 똑같네요.
이럴 줄 알았어. 그럼 이건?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이것도, 이것, 이것만은
깨어나라, 힘이여!
오, 빌빛이 나네요.
우와.
그 다음은 마초패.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뻥튀기 가자! 그 다음은 좋은 패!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사운드가 다 똑같네요. New 버튼은 뭐죠?
대왕 응용참!
오, 임페리얼!
대왕 응용참!
한번 휘둘러 보세요.
내 칼을 받아라! 이야! <laughs> 사운드가 안 들리네. 그 다음은 관우패를 넣어보겠습니다. 너를 믿는다, 관우!
대왕 응용참!
그 다음은 제갈량패를 넣어보겠습니다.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앞을 보여주세요.
오,
대왕 응용참!
너를 믿는다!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장비! 호체! 다시 장비! 홈! 체인지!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사운드가 나네요.
음, 그렇게 앞을 보여줘.
응용참!
잠깐만요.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직결 오대장군! 바로 명을 받듭니다. 장비 명을 받듭니다. 존 명을 받듭니다.
무서워.
방초 명을 받듭니다. 마초 명을 받듭니다. 직결 오대장군!
파샤! 임페리얼, 이게 웨이크업 모드인가봐요.
제왕 응용참!
파샤! 좋은! 너로 간다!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왕의 힘이!
네. 영패를 넣으면 웨이크업 모드로 진행된다고 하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페리얼! 홈 체인지!
깨어나라, 제왕의 힘이여!
오, 이, 어때요? 제 칼맛이!
오, 조명 받으니까 번쩍번쩍하다.
차차맘, 이거 완전 임페리얼 아니겠습니까?
응? 응.
여러분, 안녕! 임페리얼 소드!